파크골프 클럽 100만원 이상 150만원 미만 클럽 채 비교입니다.
쿠팡 랭킹 순 1위부터 8위까지 순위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보니아라 파크골프에서 파크골프 클럽의 제품 비교를 시리즈로 준비했습니다.
1편에 이어 파크골프 클럽 비교 2편으로 100만원 이상 150만원 미만 제품 비교입니다. 기준 일자는 2024년 2월 29일입니다.
제조사별 제품 비교. 킹스타 파크골프 KS902 프로 선수용 136만원.
샤프트는 55g 사축 카본, 길이 85cm, 중량 530g 플러스 마이너스 10g. 헤드는 단풍나무, 페이스는 카본, 솔은 황동과 황동축.
빅토리 파크골프 NM09 블랙스완 100만원.
샤프트 더블 바이스 구조 shiplap과 프랩 원단을 혼합 사용, 길이 85cm, 중량 525g, 솔은 풀황동, 헤드는 물푸레나무 헤드 페이스는 카본.
혼마 프리미엄 3스타 F04 105만원.
샤프트는 카본과 재진, 길이는 85cm, 중량 525g, 헤드 소재 감나무 헤드 페이스 카본.
피닉스 파크골프채 고블 G07 116만 7천원.
샤프트는 사축 초경량 카본, 중량 530g 플러스 마이너스 5g에서 10g. 헤드 소재 단풍나무, 솔은 황동추 장착, 그립은 천연가죽.
로얄미다스 R300 파크골프채 130만원.
샤프트 50g 고탄성 카본, 길이 85cm, 83cm는 여성용 추천, 중량은 525g, 플러스 마이너스 5g, 헤드 소재는 단풍나무, 색상은 우드와 골드, 그립은 천연가죽.
케이파크로 파크골프 클럽 KP700R 130만원.
샤프트는 카본, 길이 85cm, 중량 530g 플러스 마이너스 10g, 헤드 소재 호두나무, 그립은 가죽과 고무, 솔과 힐은 황동.
시도미카사 로얄 파크골프 클럽 123만 9천원.
길이 85cm, 중량은 525g, 색상 다이아몬드 블랙, 헤드 소재는 감나무와 카본.
아스트로 A100 138만원.
샤프트는 고탄성 카본, 길이는 85cm, 83cm는 여성용 추천, 중량은 530g 플러스 마이너스 10g, 헤드 소재 단풍나무, 솔은 황동, 황동추 장착.
제조사별 제품을 비교하였습니다.
제조사별 제품 사양, 킹스타 KS902, 빅토리 NM09, 혼마 3스타 F04, 피닉스 고블 G07의 사양을 비교하였습니다. 제조사별 제품 사양, 로얄미다스 R300, K파크로 KP700R, 시도미카사 로얄 파크골프 클럽, 아스트로 A100, 파크골프 클럽 사양을 참고하실 수 있도록 비교하였습니다.
제품별 공통점입니다.
헤드는 모든 업체가 천연 목재 사용하였으며 단풍나무 사용 업체는 피닉스, 킹스타, 로얄미다스, 아스트로, 감나무 사용 업체는 시도미카사, 혼마, 호두나무는 케이파크로, 물푸레나무는 빅토리입니다. 황동추 장착과 샤프트 고탄성은 8개 업체 모두 해당하고 그립은 7개 업체가 천연 가죽 사용하고 시도미카사만 R 모델 그립 사용.
제품별 특장점입니다.
킹스타 KS902는 헤드 페이스가 넓은 sweet spot으로 정밀한 퍼팅과 완벽한 컨트롤 샷을 강조. 빅토리 NM09는 디자인이 black swan의 날개짓 모티브로 제작하고 헤드 소재는 물푸레나무를 사용. 치밀하고 단단하며 질긴 특성과 좋은 내구성으로 변형과 변질이 적다. 혼마 3스타 F04는 샤프트는 10축 샤프트 장착하여 높은 반발성으로 페이스의 반발성을 높여 안정된 직진성을 자랑하며 그립은 MF 그립으로 비오는 날에도 쉽게 미끄러지지 않는 안정된 그립감을 보조하였다. 피닉스 고블 G07은 샤프트는 4축 고탄성 카본으로 샤프트 내벽면에 충격 저감 장치와 저중심 설계 헤드인 황동솔 2.2T, 황동추 2.0T 총 4.2T로 저중심 설계하고 디자인 면에서 국산 명품채를 대표하고자 무궁화 디자인을 채택하였다. 로얄미다스 R300은 고탄성 코팅을 클럽 샤프트와 헤드 접합 부분에 적용하여 타구 시 충격을 줄여주어 골프 엘보를 방지합니다. 케이파크로 KP700R은 디자인 면에서 자개전사 디자인을 적용하여 전통적인 미를 강조하였으며 샤프트 및 페룰까지 성능을 유지하면서 고급미가 돋보이게 디자인하였고 저중심 설계로 솔의 ET황동을 넓은 면적에 사용하여 견고함과 내구성을 강조하여 직진성을 향상시켰다. 시도미카사 로얄 파크골프 클럽은 솔의 일부를 도려내 관성 모멘트를 최대한 크게 하여 방향성과 직진성이 우수하고 미스샷을 줄여주었다. 아스트로 A100은 탄성 코팅 공정을 클럽 샤프트와 헤드 접합 부분에 적용하여 타구 시 충격을 줄여주어 골프 엘보를 방지하고 타 수입채에 비해 가성비가 월등하게 좋다.
킹스타 KS902 상세 이미지입니다.
대회용 맞춤 밸런스로 정확한 거리와 컨트롤을 자랑합니다.
빅토리 NM09 상세 이미지입니다.
솔 플레이트의 lie 각도를 모든 사람들이 어드레스 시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하였으며 내구성은 물론 헤드를 보호할 수 있게 제작하였고 헤드 소재는 국내 최고의 물풀의 나무를 사용하였습니다.
혼마 3스타 F04 상세 이미지입니다.
혼마의 성능이 집약된 올라운더를 위한 모델로 프리미엄 최고급 감나무 및 기술력으로 높은 안정성과 직진성을 만들어냅니다.
피닉스 고블 G07 상세 이미지입니다.
저중심 설계 헤드와 사축 카본 초경량 샤프트로 부드러운 타격감과 타구시 헤드의 흔들림과 파워 손실 없이 정확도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로얄미다스 R300 상세 이미지입니다.
품격있게 헤드 밑면을 황동으로 마감 처리 및 황동추를 장착하여 저중심 설계로 직진성과 비거리 향상에 효과적입니다.
케이파크로 KP700R 상세 이미지입니다.
최고급 호두나무를 사용하였으며 한국적인 디자인을 헤드는 물론 ferrule까지 적용하여 고급미를 살렸습니다. 또한 저중심 설계로 견고함과 내구성, 직진성을 향상시켰습니다.
시도미카사 로얄 파크골프클럽 상세 이미지입니다.
솔 디자인은 고급스런 엠블렘 뒷면에 내장 웨이트를 장착하여 직진성을 향상시키고 전면 솔의 일부를 움푹하게 만들어 깊은 러프에서도 쉽게 볼 탈출이 가능하게 했습니다.
아스트로 A100 상세 이미지입니다.
고탄성 코팅을 클럽 샤프트와 헤드 접합 부분에 적용하여 타구시 충격을 줄여주어 골프 엘보를 방지합니다.
2024년 2월 29일 기준 단가 100만원 이상부터 150만원 미만 제품 쿠팡 랭킹 순입니다.
1위 혼마 3스타 F04, 2위 케이파크로 KP700R, 3위 시도미카사 로얄 파크골프, 4위 킹스타 KS902, 5위 빅토리 NM09, 6위 피닉스 고블 G07, 7위 로얄미다스 R300, 8위 아스트로 A100.
이상으로 파크골프 클럽 비교 2편이었습니다. 쿠팡 랭킹 순 1위부터 8위까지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파크골프 클럽 비교 3편도 기대해주세요. 보니아라 파크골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